여러분, 지구상에 제이의 서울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대한민국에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것들이 많죠. 케이팝, 한글, 첨단 기술, 한식 등등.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걸 그대로 복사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한국의 모든 것을 빠짐없이 흡수하고 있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이 나라에선 한글을 모르면 아예 취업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한글은 이미 필수 과목이 됐고 심지어 한국어를 못하면 친구도 못 사귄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한국인보다 더 한국을 사랑하는 이 독특한 나라의 실체. 그리고 한국의 성공 방식만 골라서 따라한 결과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이 나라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몽골 출장을 다녀온 김태윤입니다. 작년 겨울 울란바토르에서 겪은 일이 너무 놀라워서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울란바토르 공항에 도착했을 때 날씨가 몹시 추웠어요. 영하 삼십오 도였죠. 짐을 찾고 밖으로 나가는데 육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몽골 어르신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수우바트 씨라고 했죠. 이분이 제 출장 일정을 도와주실 분이라고 했는데 표정이 굉장히 차가웠어요. 제가 한국인이라는 걸 알자마자 수우바트 씨는 눈살을 찌푸리면서 말했어요. 한국 문화가 뭐가 그리 대단하냐고 우리나라 전통이나 지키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당황했어요. 이런 반응은 정말 처음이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수우바트 씨가 탄 차 라디오에서 방탄소년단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심지어 운전사 바트갈 씨는 한국어로 따라 부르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라든지 사랑해요 같은 가사를 정확하게 발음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속으로 웃음이 나왔어요. 수우바트 씨는 한국 문화를 비난하고 있는데 정작 주변은 온통 한국 문화로 가득했으니까요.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길이 정말 놀라웠어요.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였죠. 도로변 간판들이 전부 한글로 되어 있었거든요. 지에스 이십오 울란바토르점, 이마트 이십사 몽골점, 비비큐 치킨, 심지어 설빙까지 있었어요. 정말 강남대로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어요. 차창 밖을 보면서 입이 저절로 벌어졌어요. 몽골에 왔는데 마치 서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간판만 한글인 게 아니었어요. 거리를 걷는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도 한국 브랜드가 많았고요. 젊은이들은 한국 아이돌처럼 차려입고 있었죠. 가이드 오친자르 씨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여기선 한국어 못하면 밥도 제대로 못 먹는다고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요. 편의점에 들어가 보니 메뉴판이 전부 한글이었거든요. 심지어 점원도 한국어로 인사하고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라고 하는데 발음이 정말 정확했어요. 나중에 물어보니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매일 한국 드라마를 세 편씩 보고 있다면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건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했어요. 수우바트 씨는 계속 못마땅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몽골의 전통이 사라지고 있다면서 한숨을 쉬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분의 마음도 이해가 됐어요. 자기 나라 문화가 외국 문화에 밀려나는 걸 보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저녁이 되어서 식당에 들어갔는데 또 한 번 놀랐어요. 메뉴판이 한글로만 되어 있었거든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불고기, 심지어 순대국까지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손님들 대부분이 몽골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들 능숙하게 젓가락을 사용하고 있었죠. 옆 테이블 가족을 보니 아이들이 삼겹살을 상추에 싸서 먹고 있었어요. 엄마가 쌈장을 더 달라고 한국어로 주문하고 있었고요. 정말 한국 식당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었어요. 수우바트 씨도 어쩔 수 없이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처음엔 맵다고 투덜거리더니 나중엔 밥을 두 공기나 먹었어요. 그러면서도 계속 한국 문화가 너무 퍼졌다고 걱정하고 있었죠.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는데 거리가 온통 한글 네온사인으로 가득했어요. 노래방, 피씨방, 카페, 심지어 병원 간판까지 한글이었죠. 젊은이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한국 노래를 부르고 있었고요. 그때 오친자르 씨가 재밌는 얘기를 해줬어요. 몽골에서는 이제 한글이 세련된 이미지를 준다고요. 그래서 몽골 가게들도 일부러 한글 간판을 단다고 하더라고요. 한글이 들어가면 더 고급스럽게 보인다면서요. 정말 신기했어요. 한글이 이렇게 멋진 문자로 인식되고 있다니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모르는 사이에 한글이 세계적인 디자인 요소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아침 호텔 조식당에 갔는데 김치와 된장국이 나왔어요. 몽골 전통 음식도 있었지만 한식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죠. 직원들도 한국어로 인사하고 있었고요. 식사를 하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몽골 손님들이 김치를 먹으면서 맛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특히 어린아이들이 김치를 너무 자연스럽게 먹는 게 인상적이었죠. 수우바트 씨도 아침부터 김치를 집어먹고 있었어요. 어제는 그렇게 한국 문화를 비난하더니 말이죠. 제가 물어보니 김치가 소화에 좋다면서 얼버무리고 있었어요. 호텔을 나와서 거리를 걷는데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차들이 거의 다 한국 차였거든요. 현대 아반떼, 기아 소렌토, 제네시스까지 있었어요. 택시도 전부 한국 차였고요. 택시를 탔는데 기사 아저씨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한국 차는 겨울에도 잘 나간다고요. 영하 사십 도에도 시동이 잘 걸린다면서 최고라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있었어요.
택시를 타고 시내 중심가로 갔는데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도로 양쪽으로 한국 브랜드 매장들이 즐비했거든요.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씨유 같은 편의점은 물론이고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같은 빵집도 있었어요. 차에서 내려서 편의점에 들어가 봤는데 완전 한국이었어요. 삼각김밥, 김밥, 떡볶이, 순대까지 전부 있었거든요. 심지어 불닭볶음면도 진열되어 있었고요. 가격표도 한글로 적혀 있었죠. 대학생으로 보이는 소노르 씨가 삼각김밥을 고르고 있었어요. 제가 물어보니 매일 아침 삼각김밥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참치마요가 제일 맛있다면서 웃고 있었죠. 몽골 전통 음식보다 한국 편의점 음식이 더 익숙하다고 했어요. 계산대에서 일하는 직원도 한국어가 유창했어요. 포인트 적립하시겠냐고 묻는데 정말 한국 편의점에 온 것 같았죠. 나중에 들어보니 이 직원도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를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수우바트 씨는 계속 고개를 저으면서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몽골 젊은이들이 자기 나라 음식보다 한국 음식을 더 좋아한다면서 걱정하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분도 불닭볶음면을 유심히 보고 있는 걸 봤어요. 편의점을 나와서 거리를 걷는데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몽골 현지 가게들도 한글 간판을 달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한국과 전혀 관련 없는 가게들도 말이에요. 세탁소나 미용실까지 한글로 간판을 만들어 놓고 있었죠. 오친자르 씨가 설명해 줬어요. 한글 간판을 달면 손님이 더 많이 온다고요. 한글이 들어가면 품질이 좋다고 생각한다면서 이제는 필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한글이 품질 보증 마크가 된 거예요. 점심시간이 되어서 현지인들에게 인기 있다는 식당에 갔어요. 메뉴판을 보고 깜짝 놀랐죠. 김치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제육볶음, 불고기 전부 있었거든요. 가격도 한글로 적혀 있었고요. 주변을 둘러보니 몽골 사람들이 능숙하게 젓가락질을 하고 있었어요. 김치를 반찬으로 먹으면서 소주를 마시고 있었죠. 완전 한국 식당 분위기였어요. 심지어 좌식 테이블도 있었고요. 우리 옆 테이블에서는 몽골 아주머니들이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한 분이 더 맵게 해달라고 주문하는 걸 듣고 정말 놀랐죠. 몽골 사람들이 이렇게 매운 음식을 좋아하게 됐다니요. 식당 주인 달라이 씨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오 년 전에 한국에서 요리를 배워왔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손님이 별로 없었는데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손님이 폭발적으로 늘었다고 했어요. 달라이 씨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이제 몽골 사람들은 김치 없이 밥을 못 먹는다고요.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 김치를 찾는다면서 웃고 있었죠. 심지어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려는 사람들도 많다고 했어요. 수우바트 씨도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제가 놀리듯이 쳐다보니까 멋쩍게 웃으면서 한국 음식도 나쁘지 않다고 인정하더라고요. 사실은 맛있어서 자주 먹는다고 실토했죠. 식사를 마치고 카페에 갔는데 또 놀랐어요. 완전 한국 카페였거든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그린티라떼 메뉴도 전부 한글로 적혀 있었고요. 심지어 한국에서 유행하는 딸기라떼도 있었어요. 카페 직원들도 한국어로 주문을 받고 있었어요. 뜨겁게 드릴까요? 차갑게 드릴까요? 하면서 말이죠. 손님들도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주문하고 있었고요. 정말 서울의 카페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었어요. 젊은 손님들은 한국 아이돌처럼 꾸미고 있었어요. 머리 스타일부터 옷차림까지 완전 한국 스타일이었죠. 스마트폰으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고요. 이어폰에서는 케이팝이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오후가 되어서 대형마트에 갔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마트가 들어와 있었거든요. 간판부터 내부 인테리어까지 한국 이마트와 똑같았어요. 쇼핑카트도 주황색이었고요. 마트 안으로 들어가니 완전 한국이었어요. 진열대 배치부터 상품 구성까지 전부 한국식이었죠. 한국 과자들이 가득했고 라면 코너에는 신라면부터 진라면까지 다 있었어요. 냉동식품 코너에는 만두와 떡갈비도 있었고요. 가장 놀라웠던 건 김치 코너였어요. 배추김치, 깍두기, 파김치, 갓김치까지 종류가 엄청 많았거든요. 몽골 사람들이 김치를 사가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웠죠. 바트치맥이라는 아주머니가 김치를 고르고 있었어요. 제가 물어보니 가족들이 김치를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두 번은 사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김치 없으면 밥을 안 먹는다면서 웃고 있었어요. 장바구니를 보니 한국 식재료들이 가득했어요. 고추장, 된장, 간장, 참기름, 김미역, 다시마까지 있었죠. 한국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모든 재료가 다 있었어요. 가격도 한국과 비슷했고요. 이마트를 나와서 택시를 타고 전통 게르 마을로 향했어요. 수우바트 씨가 자기 고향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했거든요. 도시를 벗어나니 몽골의 드넓은 초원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도로변에는 여전히 한글 간판들이 보였죠. 우리가 탄 차는 현대 스타렉스였어요. 운전사가 자랑스럽게 말했죠. 이 차는 몽골 날씨에 딱 맞는다고요. 근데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길이 미끄러워지면서 차가 옆으로 쏠리고 있었죠. 수우바트 씨가 비웃듯이 말했어요. 봐라, 이게 내가 자랑하는 한국 차냐고. 우리 몽골 겨울을 너무 만만하게 봤다면서 혀를 차고 있었죠. 순간 차가 눈길에서 완전히 미끄러졌어요.
갓길로 빠져서 꼼짝도 못하게 됐죠. 운전사가 당황하면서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잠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현대포터 견인차가 나타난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달려와서 우리 차를 끌어올리기 시작했어요. 오 분도 안 돼서 차가 다시 도로 위에 올라왔죠. 견인 기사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이런 일이 자주 있다고. 하지만 포터는 절대 고장나지 않는다면서 자랑하고 있었죠. 영하 사십 도에도 진흙탕에서도 끄떡없다고 했어요. 몽골 소상공인들의 생명줄이라고까지 표현하더라고요. 수후바트 씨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자기가 비웃었던 한국 차가 순식간에 문제를 해결하는 걸 보고 놀란 것 같았죠. 아무 말 없이 창밖만 보고 있었어요. 게르 마을에 도착했는데 신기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전통 게르 옆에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었거든요. 한국 회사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전기가 없는 초원에서도 전기를 쓸 수 있게 해준다면서 주민들이 고마워하고 있었어요. 수후바트 씨의 친구 앵흐바트 씨를 만났어요. 육십 대 할아버지였는데 놀랍게도 한국어로 인사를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라고 하는데 발음이 정확했어요. 손자들이 가르쳐줬다면서 쑥스럽게 웃고 있었죠. 앵흐바트 씨의 게르 안으로 들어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한쪽 구석에 한국산 온풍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벽에는 한국 달력이 걸려 있었어요. 심지어 작은 테이블 위에는 김치가 담긴 그릇도 있었죠. 할아버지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이 온풍기 덕분에 겨울이 따뜻하다고요. 전에는 장작만 때웠는데 이제는 훨씬 편하다면서 좋아하고 있었죠. 김치는 며느리가 담갔다고 하는데 맛이 꽤 괜찮았어요. 수후바트 씨가 친구에게 물었어요. 왜 이렇게 한국 물건들을 쓰냐고. 앵흐바트 씨는 간단하게 대답했죠. 좋으니까 쓴다고. 한국 제품은 고장도 안 나고 오래 간다면서 실용적이라고 했어요. 점심시간이 되어서 앵흐바트 씨 가족들이 모였어요. 놀랍게도 며느리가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었어요. 몽골 전통 요리도 있었지만 한국 음식도 함께 준비하고 있었죠. 아이들은 김치를 집어 먹으면서 맛있다고 하고 있었어요. 식사를 하면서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스무 살 된 손자는 한국 대학에 유학 가는 게 꿈이라고 했어요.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면서 한국 교과서를 보여줬죠. 열다섯 살 손녀는 블랙핑크 춤을 추고 싶다고 했어요. 수후바트 씨는 복잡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자기 친구 가족들이 이렇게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걸 보고 당황한 것 같았죠. 하지만 김치찌개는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이제는 한국 음식이 익숙해진 것 같았죠.
오후가 되어서 몽탄 신도시로 갔어요. 한국 기술로 만든 스마트 시티라고 하더라고요. 도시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입이 떡 벌어졌어요. 정말 서울의 신도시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았거든요. 거리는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었고 건물들은 현대적인 디자인이었어요. 도로 폭이나 인도 배치까지 한국 도시와 똑같았죠. 가로등 디자인도 한국에서 본 것과 같았어요. 신도시 개발 책임자 간바타르 씨를 만났어요. 그는 자랑스럽게 설명했죠. 이 도시는 한국의 도시 계획을 그대로 적용했다고요. 분당과 판교를 모델로 했다면서 직접 한국에 가서 연구했다고 했어요. 간바타르 씨가 보여준 것들이 정말 놀라웠어요. 자동 압축 쓰레기통이 있었는데 쓰레기가 가득 차면 자동으로 압축된다고 했어요. 공원에는 태양광 와이파이 스테이션이 있었고 버스 정류장에는 실시간 안내 시스템이 있었죠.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 봤는데 한국 아파트와 똑같았어요. 지하 주차장이 있고 엘리베이터는 한국 제품이었죠. 놀이터도 한국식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운동기구들도 한국에서 가져온 것들이었어요. 한 주민을 만났는데 그녀는 만족스럽게 말했어요. 이런 환경에서 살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요. 전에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제는 한국 사람들처럼 편리하게 살 수 있다면서 기뻐하고 있었죠. 수우바트 씨도 점점 표정이 바뀌고 있었어요. 처음엔 비판적이었는데 이제는 감탄하는 표정이었죠. 특히 온돌 시스템을 보고는 정말 놀란 것 같았어요. 자기도 집에 설치하고 싶다고 중얼거리고 있었거든요. 신도시를 둘러보고 초등학교로 향했어요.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죠. 아이들이 한글로 수업을 받고 있었거든요. 교실 안으로 들어가니 여덟 살쯤 된 아이들이 한글 동요를 부르고 있었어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라는 노래였는데 발음이 정말 정확했어요. 담임 선생님 투야 씨는 한글이 과학적인 문자라서 아이들이 배우기 쉽다고 했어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가 논리적 사고 발달에 도움이 된다면서 교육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었죠. 한 아이와 대화를 해봤어요. 바트체책이라는 남자아이였는데 유창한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했어요. 꿈이 뭐냐고 물었더니 비티에스처럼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교실 벽에는 한글 자음과 모음표가 걸려 있었고 아이들 책상 위에는 한국 만화책들이 놓여 있었죠. 수우바트 씨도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이 많아 보였어요. 처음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는데 점점 이해하는 듯한 표정으로 바뀌고 있었죠. 아이들이 즐겁게 한글을 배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나 봐요. 학교를 나와서 몽골 국립대학교로 갔어요. 캠퍼스 곳곳에 한글 안내판이 있었고 한국어과는 가장 인기 있는 학과라고 했어요. 한국어과 교수 바야르 씨는 자랑스럽게 말했죠.
경쟁률이 백 대 일이 넘는다고요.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면 취업이 잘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실제로 삼성, 엘지, 현대 같은 대기업들이 몽골에 지사를 두고 있었어요. 한국어를 할 수 있으면 초봉이 삼십 퍼센트 높다고 하더라고요. 한 학생 바투는 토픽 육 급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다고 했어요. 꿈은 삼성전자에 취업하는 거라면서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독학으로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강의실을 둘러봤는데 한국어로 진행되는 수업이 많았어요. 경영학, 관광학, 아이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어 강의가 있었죠. 도서관에 갔더니 한국 관련 서적들이 엄청 많았어요. 한국 역사, 문화, 경제, 기술 관련 책들이 가득했죠. 저녁이 되어서 현지인 가정을 방문했어요. 바야르마 씨집이었는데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놀랐어요. 거실에 한국 티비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바야르마 씨가 직접 담근 김치를 내왔어요. 가족들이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는다면서 웃고 있었죠. 저녁 식사를 하면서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남편은 한국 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아이들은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온 가족이 한국과 연결되어 있었죠. 이제는 한국이 제이의 고향 같다고 했어요. 식사 후에 거실에서 티비를 봤는데 한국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어요. 자막도 없이 보고 있었죠. 가족들이 한국어를 다 알아듣기 때문이었어요. 바야르마 씨가 말했어요. 한국 문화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다고요. 이제는 한국 없이 살 수 없다고 했어요. 집을 나오면서 수우바트 씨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그는 이제 완전히 생각이 바뀐 것 같았어요. 한국 문화가 몽골 사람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들었다는 걸 인정한다고 했죠. 자기도 집에 온돌을 설치하고 싶다면서 어떻게 하는지 물어봤어요. 미래를 위해서는 한국과 함께 가야 한다면서 진심으로 말하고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울란바토르의 야경을 봤어요. 한글 네온사인들이 도시를 밝히고 있었죠. 거리에는 한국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젊은이들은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어요. 몽골의 수도가 이렇게 한국화되어 있다니요. 하지만 이건 강요가 아니라 선택이었어요. 몽골 사람들이 스스로 한국 문화를 받아들인 거였죠. 한국의 문화와 기술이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는 게 자랑스러웠어요. 우리가 만든 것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들고 있었으니까요. 이제 한국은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앞서가는 나라가 됐어요. 여러분의 일상적인 노력이 모여서 이런 결과를 만들었어요. 작은 창의성과 끈기가 세계를 변화시키고 있었죠. 우리 모두가 세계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이야기는 단순한 해외 사례가 아닙니다. 한때 한국을 비난했던 몽골 어르신이 결국 온돌을 설치하고 싶어 했듯이 우리가 만든 문화와 기술이 전 세계를 변화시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선진국의 문화를 배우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른 나라가 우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몽골의 아이들이 한글을 먼저 배우고 대학생들이 한국 기업 취업을 꿈꾸며 평범한 가정에서 김치를 담그는 현실. 이 모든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제품이, 여러분이 생산한 콘텐츠가, 여러분이 개발한 기술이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세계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현재이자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